자, 오늘은 10월 3일 아빠가 쉬는 날인데 우리 딸하고 놀아줍니다. 자, 태어난 지 이제 한 달하고 9월 25일이면 한 달이 됐고 그 이후로 또 8일 정도가 지났네요. 자, 우리 딸은 기지개 하면서 이제 키가 크는 거지요. 이렇게 이제 세상에 태어나서 이제 꼬물꼬물 하면서 키도 크고 자기의 의사표시도 하고, 자, 고개도 이쪽으로 돌리고, 또다시 일로 돌렸네. 자, 이쪽으로 돌리고 합니다. 자, 나중에 네가 커서 요거 영상을 꼭 보고, 엄마 아빠가 키워준 거 잘 기억하길 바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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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자, 지금은 아침 분유를 100cc를 먹고요. 이제 이렇게 누워서 아직 잠은 안 자고 나름대로 놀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1시 30분을 지나가고 있고, 자, 밖에 날씨는 약간 구름이 끼면서 날씨는 조금 추운데 이렇게 싸개를 덮어놓고 있어요. 자, 그래, 만세, 만세, 만세도 하고, 옳지, 경례하는 거야? 경례, 충성, 경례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하품도, 야, 하품 입체지도록 하고, 자, 머리카락도 많이 났지? 자, 춥지? 아니, 덥지, 아직? 자, 양말도 신었네. 기저귀도 했네. 옳지. 아이고, 발 차? 어이구, 만세. 발 만세. 발로 만세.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그래. 아, 덮어줄게. 한숨 자야 돼. 그래야지 네가 또 잘한단 말이야. 한숨 자면 또 잘하고, 한숨 자면 또 잘하고. 그래. 그러면서 말도 하고, 어어 하면서 말도 하고. 잠이 안 와? 잠이 안 옵니까? 잠이 옵니까? <clears throat> 야, 얼굴이 발개진다 너. 어? 얼굴이 발개질라 그래. 용수니까 네가. 어? 혹시 쉬한 거 아니야? 혹시 쉬한 거 아니야? 어? 쉬한 거 아니야? 혹시 쉬한 거 아니야? 니? 쉬한 거 아니냐고. 쉬한 거 아니냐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찍어줄게. 안녕.